오늘도 뭐 안경으로 왔습니다. 이거 뭐 첫수 참돔. 이렇게. 뭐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. 자, 지금 세 분이 지금 동시에 지금 땡기고 있습니다. 다 지금 다 참돔입니다. 참돔. 아유, 참돔이 제법 많이 무는데. 됐어, 그만 가보시고. 됐습니다. 이거는 참돔이 아니고 부시리 같습니다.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립니다. 다 올라왔어요.
구성이 그만해요.
알부시리입니다. 알부시리. 됐습니다. 오늘 뭐 아드님하고 두 분이 지금 오셔가지고 지금 나란히 낚시하고 계십니다. 이것도 참돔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. 우리 선수 사장님도 한 마리 왔네. 저것도 참돔입니다. 참돔. 오케이, 됐습니다. 호호, 사장님 또 바늘 삼켰네. <laughs> 자, 우리 아드님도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좀 전에 우리 아버님이 한 마리 잡고 이번에는 아드님이 입질 받았습니다. 이것도 참돔입니다. 예, 뭐 아버님, 아드님 두 분이 나란히 오셔가지고 같이 뭐 취미 생활 하시는 것도 다 보기 좋습니다. 우리 선수의 또 사장님 또 한 마리 입질 받았다. 오늘 뭐 참돔 최대어 한 60 넘는 거 한 마리 지금 우리 잡으셨습니다, 사장님이. 자, 이제 조류가 조금 빨라져서 입질 지점이 좀 멉니다. 또 우리 선수 사장님도 또 참돔 같으네. 자, 이제 고기 거의 다 왔어요, 이제. 자, 좀만 더 됐어요. 오케이. 됐어. 오케이, 됐어요. 아유, 축하해요. 조항입니다. 오늘 참돔 마리수 대박입니다, 대박. 뭐, 이거 몇 마리인지 셀 수가 없네. 지금 뭐 사이즈는 평균 뭐 한 40에서 50 그런 사이즈로 뭐 마리수 제법 잡았습니다. 부시리는 딱 한 마리. 요즘 부시리 조황이 좀 저조합니다. 그래도 참돔 마리수 한 100여 마리, 100마리 가까이 되겠는데요. 와. 자, 오늘 뭐 잡아온 참돔 마리수 조황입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 와, 참돔 많다 많아. 누가 이리 많이 잡았빈노? 와, 이 참돔. 자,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. 아, 그래도 부시리 안 나와도 참돔 많이 나와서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.